네, 오늘도 우리 여러분 받으셨죠? 네, 우리 새번역, 우리 교회에서 준비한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로마서 말씀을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 장 십팔 절부터입니다. 네, 매일 첫 장입니다. 첫 장. 일 장 십팔 절부터. 그래서 로마서 말씀은 항상 이제 이것으로 시작을 이제 하고 진행을 하니까 끝까지 이 말씀을, 이 책을 여러분들이 잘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 장 십팔 절부터 오늘 하나님 말씀 마지막 절까지 우리 오늘 아침에도 꼭꼭 씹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한 행동으로 진리를 가로막는 사람의 온갖 불경건함과 불의함을 겨냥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일이 사람에게 환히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환히 드러내 주셨습니다. 이 세상 창조 때로부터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속성, 곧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은 사람이 그 지으신 만물을 보고서 깨닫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핑계를 댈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영화롭게 해드리거나 감사를 드리기는커녕 오히려 생각이 허망해져서 그들의 지각 없는 마음이 어둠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지혜가 있다고 주장하지만 실상은 어리석어서 썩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을 사람이나 새나 네발 달린 짐승이나 기어다니는 동물의 형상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마음의 욕정대로 하도록 더러움에 그대로 내버려 두시니 서로의 몸을 욕되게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고 창조주 대신에 피조물을 숭배하고 섬겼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찬송을 받으실 분이십니다. 아멘. 이런 까닭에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부끄러운 정욕 속에 내버려 두셨습니다. 여자들은 남자와의 바른 관계를 바르지 못한 관계로 바꾸고 또한 남자들도 이와 같이 여자와의 바른 관계를 버리고 서로 욕정에 불탔으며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잘못에 마땅한 대가를 스스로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싫어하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해서는 안 될 일들을 하게 타락한 마음 자리에 내버려 두셨습니다.
사람들은 온갖 불의와 악행과 탐욕과 악의로 가득 차 있으며 시기와 살의와 분쟁과 사기와 적의로 가득 차 있으며 수군거리는 자요, 중상하는 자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요, 불손한 자요, 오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꾸미는 모략꾼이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신의가 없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입니다. 그들은 이와 같은 일을 하는 자들은 죽어야 마땅하다는 하나님의 공정한 법도를 알면서도 자기들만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두둔하기까지 합니다. <clears throat> 아멘. 어, 목마름이 은혜다. 어, 목마름이, 목마름이 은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는 어, 우리 구원의 길이 열렸다 어, 제목을 함께 말씀을 나눴죠. 어, 로마서는 이제 세계를 변화시킨 책이라는 별명이 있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 특별히 에, 우리 마틴 루터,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가 우리 바로 그 위에 있는 십칠 절 말씀, 그 말씀을 읽고 깨닫고 이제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힘을 얻게 되었는데, 우리 십칠 절 말씀 <clears throat> 로마서에서 가장 중요한 성구 중에 하나니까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만이요. 시작. 하나님의 은혜가 복음에 나타나 있으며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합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한 것과 같습니다. 아멘. 의가 뭐라고 그랬죠? 예수님과 나와의 바른 관계, 그게 의인이에요. 어, 있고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붙들고 사는 사람, 그게 의인이죠. 그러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그러니까 어떤 행위로가 아니라는 거죠. 어, 오직 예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능력을 영접할 때, 받아들일 때 구원에 이른다. 어, 그래서 십칠 절 말씀이 굉장히 우리들에게 중요한 복음의 선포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십팔 절 말씀에, 예, 되게 분위기 좋았잖아요. 십칠 절까지. 근데 갑자기 십팔 절에 무슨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뭐요? 진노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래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삼 장 십팔 절까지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느냐? 죄인 증명서 이렇게 불러요. 우리는 은혜가 필요한 자입니다. 아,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죄인 증명서. 그 중에서 이제 나중에 보겠지만 삼 장 이십삼 절이 이제 최종 선고문이거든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성경의 선언입니다. 모든 사람에 대한 선언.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예외가 없다는 거예요. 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 이게 구원이겠죠. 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일 장 십팔 절부터 어, 제가 말씀드린 삼 장 십팔 절까지를 쭉 읽으면서 우리 안에 탄식이 나와야 돼요. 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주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는 그 탄식. 예, 그래서 좀 읽기는 힘들어요. 일 장 십팔 절부터 삼 장 십팔 절까지. 그러니까 아픈 데를 계속 찌르니까. 어, 너 여기 해당되잖아. 너 여기 해당되잖아. 너 여기 해당되잖아. 어, 아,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몸이 좀 안 좋아. 그리고 건강검진을 받았어. 어, 근데 의사가 보호자 데리고 오라고 그래요. 그 벌써 가슴이 철렁하죠. 어, 그래서 뭐 사진 같은 거 쫙 보여주고, 요즘은 또 다 보여주대요. 어, 다 보여주면서 이거 보시라고, 이거 보시라고, 이거 보시라고. 막 이렇게 하나하나씩 지적하면, 어, 뭐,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인가 막 이런 생각이 막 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이거예요. 일 장 십팔 절부터 삼 장 십팔 절까지. 그러면서 이제 십팔 절에 이제 지금부터 당신은 은혜가 필요한 죄인이라라는 얘기를 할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아주 농축해서 선언하는 말씀이 십팔 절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십팔 절이 현재 우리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진노가 당신 앞에 놓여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왜 그러냐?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불의한 행동으로 진리를 가로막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아실 거예요. 의가 하나님과 나와의 바른 관계라고 그랬죠. 그러면 불의는 뭐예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깨졌다는 거죠. 관계가 깨졌다. 그러니까 그 관계가 깨짐으로 말미암아서 진리를 가로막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가물어요. 그런데 막 하늘에서부터 소나기가 내려. 그런데 그릇을 엎어놨어. 그게 무슨 소용이 있냐는 거예요. 그릇을 엎어놓으면 물 한 방울도 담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당신들의 모습이 지금 그와 똑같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듣기 좋은 말은 아멘하고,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것은 노멘이고, 뭐 이런 식의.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믿음은 반응의 문제다. 영접을 잘하는, 아, 수용을 잘하는 믿음이 참 귀한 믿음이다. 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닙니까? 근데 영접을 못하는 거예요. 그게 진리를 가로막는 사람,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그렇게 아는 게 많은지, 뭐 그렇게 그냥 자기가 마치 그러니까 욥과 똑같아요. 도대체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느냐? 내가 이 원인이라도 알면 좋겠다. 어. 그러니까 욥기가 굉장히 길어지는 거잖아요. 내가 죄인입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뜻대로 하십시오. 그 한마디만 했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건데 도대체 맞더라도 이유는 알고 맞으면 좋겠습니다. 어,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막 그러다 보니까 또 옆에 친구들 와가지고 아니야, 너 분명히 무슨 숨긴 죄가 있지. 응, 우리가 친구 아니니? 우리한테는 얘기해봐. 어, 우린 너를 품을 수 있어. 어, 그러면서 또 얘기가 굉장히 길어지는 거죠.
오늘 설교 제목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목마름이 은혜다 그랬죠. 그냥 하나님 저는 너무너무 목마릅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다 인정합니다. 그거 하나만 가지고 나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렇지 못하대요. 불의한 행동으로 진리를 가로막고 있다. 주님 앞에 영접하지 못하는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다. 그 구체적인 증거가 이십일 절에 나오는데 이십일 절 한번 봅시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영화롭게 해드리거나 감사를 드리기는커녕 오히려 생각이 허망해져서 그들의 지각 없는 마음이 어둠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생각나는 사람 없어요? 아, 이 사람이 딱 그런 사람인데. 네, 그런 사람 없습니까? 네, 하나님을 알아요. 어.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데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지도 않고 감사를 드리기는커녕 어, 오히려 생각이 날마다 허망해진대요. 그래서 안다고 말을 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지각 없는 마음으로 그 마음의 특징이 뭐예요? 어둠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맨날 헤매고 방황하고 어, 그러면서도 뭐 언젠간 내가 교회 갈 거야. 왜 타이밍을 지가 정해? 우리가 내일 일을 모르는데. 예, 그게 왜 그러냐? 그러니까 우리들의 모습도 그러지 않습니까? 어. 다 그렇다는 거예요. 진리를 가로막는 사람들. 이십팔 절도 한번 볼까요? 이십팔 절도 보면 아주 이제 대놓고 얘기하는데 이십팔 절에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싫어함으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해서는 안 될 일들을 하게 타락한 마음자리에 내버려 두셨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자주 쓰는 개역개정 성경에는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두기를 싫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싫은 거야. 어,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내 뜻대로 살고 싶은 거예요. 어, 네가 하나님 되라. 마귀가 그거 부추겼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하나님 되고 네 하고 싶은 대로 살아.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이 <clears throat> 불의한 행동으로 진리를 가로막는 사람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십팔 절로 돌아와서 어, 그렇게 사니까 어, 온갖 불경건함과 불의함을 겨냥하여. 그러니까 그런 모습이 어떤 모습이라는 거예요? 불경건하대요. 그러니까 영어 성경에 보니까 godlessness 이렇게 돼 있어요. godlessness. 그게 뭐예요? 하나님 없음. 그러니까 마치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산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불의함. 불의함은 말씀드렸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 끊어져 있어요.
어, 하나님과 관계가 다 끊어져 있는. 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은 여기 전기가 들어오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전기가 끊어져 있다. 그럼 뭐 아무리 좋은 조명등을 설치해놓고 아무리 좋은 음향시설을 설치해놔도 그거 뭐 무용지물이죠. 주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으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 세상을 봤다나 잘 나가면 그게 더 위험해요. 어, 왜냐면 돌아올 확률이 더 없기 때문에, 목마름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십팔 절, 그러니까 십칠 절과 십팔 절을 우리가 참 묵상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데, 그런데 지금 당신들의 모습이 어떠냐? 그 믿음이 있느냐? 그 믿음이 뭐예요? 영접하는 믿음이거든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드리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를 돌리고 그렇게 살아야 구원에 이르는데, 그런 것들이 다 없어지니까 자기가 뭐 하나 안다고. 여러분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책 한 권 읽은 사람이 제일 위험하다고? 그냥 책 한 권 그거 자기가 아는 그 알량한 지식 그거가 마치 전부인 양, 어, 내가 다 알아. 어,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하나도 누리지 못하고 그냥 어둠 가운데 살아가는, 그러니까, 어, 바울이 선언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납니다. 이게 현재 시제로 되어 있거든요. 예전에 그랬습니다. 이게 아니고요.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현재 시제로 어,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현재 상태들, 꼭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다 그런 상황, 그런 처지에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이십사 절이에요. 이십사 절에 첫 마디가 뭐라고 되어 있죠? 그러므로죠. 그러므로는 접속사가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어, 앞에는 원인이 있고 그 뒤에는 결과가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당신들의 상태가 이렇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어, 그, 그, 그러므로 그 뒤에 그 결과거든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뒤에 시작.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마음의 욕정대로 하도록 더러움에 그대로 내버려 두시니 서로의 몸을 욕되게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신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바로, 어, 거룩한 유기, 예, 그러니까 내버려 두심, 예, 이제 이 신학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떤 상태를 두셨느냐? 유기가 뭐예요? 그 버린다는 거잖아요. 내버린다, 내버려둔다. 그래서 뭐 유기견 뭐 그런 얘기 뭐 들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버려진 개란 뜻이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앞에다가 거룩한을 붙였어. 거룩한. 아니, 뭐 내버려 두시면 뭐 내버려 두심이지. 어, 왜 앞에 왜 거룩한이 있느냐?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러니까 최고의, 하나님의 최고의 심판은 뭐냐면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근데 또 최선의 심판도 내버려 두심입니다. 여러분, 이 내버려뒀다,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여러분, 이 말씀 들을 때 여러분 성경 속에 혹시 생각나는 사람 없어요?
누구 생각나는 사람 없어요? 어. 탕자 생각 안 나요? 어, 탕자. 그러니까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강력한 목마름의 회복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의 그 탕자 비유가요, 정말 복음 중에 복음이죠. 아니 그렇게 나쁜 놈이 있어요? 어? 아버지 돌아가지도 않았는데 아버지 유산 어차피 돌아가시면 나눠줄 거 미리 주십시오. 그런 불효가 어딨어? 그랬고 또 아버지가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냥. 왜냐면 이미 저 정도의 말을 할 정도면 저놈은 갈 때까지 간 놈이다 뭐 이런 거잖아요. 저놈이 회복되는 길은 어, 우리 세상 말만 따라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저 바닥을 찍어봐야 된다고. 그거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탕자가 그 받자마자 나가잖아요. 나가가지고 허랑방탕하게. 예, 그게 뭐 천년 만년 갈 것 같지만 그렇지 않죠. 어, 그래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 예, 그거 먹고 살려고 뭐, 왠지 자존심이 있으니까 차마 돌아는 못 가겠어요. 어, 어차피 나올 때 손절하고 나왔잖아요. 다시는 안 볼 것, 것처럼 해가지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 다시 간다는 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이니까, 음, 그래가지고 그런 마음으로 나와서, 어, 그래갖고 뭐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라도 먹으면서 버티려고 그랬는데 그것조차도 안 되잖아요. 그때 탕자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 내 아버지 집에는. 어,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타는 목마름이 생겼죠. 근데 아버지도요, 기다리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사실 내버려 두심이 뭐냐. 그래서 저는 신학자들이 거룩한 유기라고 부른 이 정의에 저는 동의합니다. 고개가 끄덕여져. 아, 그렇다. 그래서 여기 내버려 두셨다는 얘기가 세 번이나 나와요. 이십사 절에도 나오고, 그 다음에 몇 절에 나옵니까? 이십육 절에도 나오고, 이십팔 절에도 나오고, 계속 나옵니다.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다. 내버려 두셨다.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잘못 해석해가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어. 절대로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에 대해서도, 그 다음에 여러분이 그렇게 열심히 중보기도 하고 있는 그 사람에 대해서도, 아, 이제 저 심령은 도저히 안 되겠다. 여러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딱 한 가지. 하나님, 하나님이 지금 내버려 두셨는데 하나님 거룩한 목마름으로 정말 내 아버지께, 내 아버지의 품, 그것을 그리워하며 아버지께 나올 수 있는. 그래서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야, 벼룩도 낯짝 있는데 너는 낯짝도 없냐? 어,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오냐? 그러지 않으시잖아요. 어, 그냥 달려나가서 끌어안고, 어, 입을 맞추고, 그 다음에 모든 권세를 다 회복시켜 주시고. 그러면 우리가 성경을 때 좀 묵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이 탕자가 또 집을 나갔을까? 여러분 나갔을까요? 안 나갔을까요? 저는 안 나갔다고 봐요. 어, 안 나갔다고 봐. 어.
그 은혜는 어떻게 있습니까? 저는 이 과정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그대로 적용된다 이렇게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목마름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딱 한 가지예요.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은 그래도 주님과의 관계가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라는 고백을 가지고 나오신 분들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 하나님께 좀 내버려 두신 사람도 있거든요. 어, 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 줘야 돼요. 하나님, 저들 가운데 이제 거룩한 목마름이 회복되어지기 원합니다. 예전에 받았던 은혜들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주일학교 교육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 그 그때 그 아름다운 추억들. 인생 살다 보니까 어디 가서 뭐 그런 대접을 받습니까? 어, 근데 교회에서 성도들이 따뜻하게 맞이해줬던 것, 어, 거기에서 함께 찬양했던 것, 그런 감격들, 그게 이제 나중에 목마름으로 돌아오거든요. 하나님, 그 목마름이 그 안에 불일 듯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그럴 때 주님 앞에 나오게 되고 또 그렇게 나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정말 우리들이 환영 안 해줘도 정말 그 심령에 하나님께서 왜 이제 왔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린 줄 아냐, 그렇게 정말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꼭 안아주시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거든요. 그럼 뭐 눈물 콧물 다 쏟아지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오늘 설교 제목이 목마름의 은혜인데 어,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붙들면서 두 가지 기도하면 좋겠어요. 첫 번째, 아, 내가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주님의 귀한 은혜로 내가 구원에 이르게 되었구나.
아멘.
그 은혜를 감사하시고, 두 번째, 하나님이 지금 내버려 두신 사람들이 있거든요. 버리신 게 아니에요. 어, 하나님이 회복시키실 거예요. 그래서 어, 하나님 그 영혼들이 더 외롭지 않게, 더 유기된, 유기된 상태로 지내지 않고 강력한 목마름으로 주님께 나와서 하나님, 탕자보다 더한 그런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하나님이 이 은혜가, 이 능력이 우리들 가운데 어제 회복되게 하시고, 그래서 로마서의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이 죄인 증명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아, 나는 정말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구나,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시고 또 어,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한 중보의 기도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기뻐하시고 곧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귀한 믿음 가지고 우리 간절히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시다.
아멘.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